<laughs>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추릅추릅. 아 차가. 아, 대박. 내리 떼다 박으면은 와. How did you do that? 네. <laughs> 좀 조용하게 하겠습니다. 오디오도 체크. 네. One alpha take one AB 마크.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어젯밤에 제가 새벽 2시쯤에 뭐 막 세트 먹었었죠? 인스턴트. 오늘 또 제가 가져왔습니다. 근데 어제 제가 이걸 원래 먹으려 했다가 이거는 밥이 있어야 돼가지고 오늘 밥을 사왔습니다. 여기 햇반 2개 미리 데펴놨어요. 이따 먹다가 혀랑 입술이랑 다 녹아내릴까봐. 자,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심야식당 시리즈인데요. 동원에서 나온 거고요. 이게 제가 그 마트에 옥수수 재료 사러 갔다가 이거를 시식을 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뼈 없는 불닭발, 매콤 오돌뼈, 불막창. 이거 완전히 거의 뭐 술안주 3종 세트인데, 야, 이건 진짜 지리는 거잖아요. 이거 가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개 다 각각 5,980원입니다. 가격은 조금 비싸긴 한데 일단 진짜 비싼지 아닌지는 먹어봐야 알겠죠? 모두 다 전자레인지 조리가 가능하고요. 3분 3분 2분 30초. 일단 2분 30초짜리 먼저 돌리고 꺼내와서 바로바로 또 다음 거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치고 힘든 하루의 끝, 정성 가득한 요리 한 접시가 위안을 줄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동원 심야식당은 좋은 재료와 맛있는 레시피로 오롯이 당신만을 위한 시간을 선사합니다. 갯 돼지고기 대두빌 함유. 돼지 막창이 60.4498%예요. 이거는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로 진심으로다가. 레알 마드리드, FC 바르셀로나. 이거 오랜만에 해본다. <laughs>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옛날 생각나고 좋구만. 바보 같은 녀석. 이거를 조리를 다 해놓은 다음에 한 번에 먹기 시작하면 안 될까? 과대포장 지려. 맛은 있겠지만 서두원 과대포장입니다. 이것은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Yes, I am eating dinner. This is my dinner. This is Korean food. Do you know Korean food? Do you like? 와, 이거 맛있게 생겼다 진짜. 완전 뼈없는 불닭발 지대로다. 와, 불냄새 쩔어. 와, 냄새 진짜 좋아요 이거. 와, 불냄새 진짜 진심 리얼로. 아, 알았어 씨. 자, 매콤 오돌뼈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추룹추룹. 요것이 매콤 오돌뼈, 요것은 뼈 없는 불닭발, 요것은 불막창 해가지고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햇반이랑 같이. 일단 가장 이거 안 뜨거울 것 같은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 냄새 왜 이러지? 냄새 왜 이렇게 비린내가 좀 나는데? 아 차가워. 아, 아, 잘못 삼켰어. 여보세요? 좀 매운데요? 먹자마자 좀 매운 게 있습니다. 양념 맛있다. 곱창 오랜만인데? 막창? 맛있다. 고소하고 매콤하고. 자, 다음은 요거 뼈 없는 불닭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 이런 게 인스턴트로 나오고 말이야. 대박. 불맛 대박 진짜. 이제 이것은 오돌뼈. 되게 잘게 부서져 있네요. 오돌뼈가 근데 왜 오돌하지가 않아? 이 오돌뼈는 조금 맛있긴 한데 이 두 개가 너무 파격적이야. 자, 다음 이거 불막창. 아, 이거 맛있다. 불막창. 불막창. 야, 씨. 아, 막창 개맛있어. 이거 진짜 사놨다가 밤에 성인분들 같은 경우는 집에서 혼자 소주 한잔 하고 싶은데도 포장마차 가긴 귀찮고 혼자 가는 것도 좀 신경 쓰이기도 하고, 그러면은 이거 갖다가 그냥 쇠주 한잔 그냥 내리 떼다 박으면은 그냥 딱입니다. 쫀득쫀득. 불맛 지대로고 이거 그냥 전체적으로 양념이랑 식감이 너무 맛있어요. 이거는 좀 메리트가 별로야. 되게 좀 푸석푸석한 느낌도 있고. 크게 한 입 먹어볼까요? 약간 이 오돌뼈는 수분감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이거 양념 진짜 맛있다. 이거는 추천. 아, 차고. 아! 아, 맵긴 맵다. 근데 사실 제가 이런 오돌뼈 이거 처음 먹어보거든요? 이게 다 그거 아닙니까? 포장마차 가면 나오는 메뉴들. 잠깐만, 나 이거 조금만 더 데워올게요. 너무 차갑다 중간중간에. 닭발 먹어야 딩.
이거를 스푼으로다가 빨리 그냥 먹어버려야겠어요. 오돌뼈가 좀 별로네. 아니면은 여기다가 지금 제가 뻑뻑하다 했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참기름을 살짝 넣어가지고 좀 고소한 맛도 나고 촉촉해질 수 있게. 와! 스노우는 술이 금지거든요. 술, 담배 금지입니다. 스노우는. 이거 제가 먹다가 좀 느낀 건데 이거 약간 전자레인지보다는 그냥 후라이팬 조리하시는 게 훨씬 맛있을 것 같습니다. 훨씬. 그리고 제가 오늘 밥 두 공기만 사왔는데 제가 볼 때 이거 하나당 햇반 한 공기씩 딱 됩니다. 이게 좀 짜가지고 이게 좀 맵긴 맵습니다. 근데 막 불닭처럼 못 참을 정도로 그런 매움은 아니고요. 밥 다 먹었네. 이 닭발을 외국인분들이 못 먹는다면서요?
곱창도 사실 외국인들 잘 못 먹는다면서요? 이거 내장이라고 설명해주면은 Oh my gosh! How did you do that? What the fuck is that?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적 있나요? 곱창 먹다가 똥 먹은 적 있다고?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그 동원 심야식당에 매콤 오돌뼈, 뼈없는불닭발, 그리고 불막창 이렇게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좀 맵네요. 이 세 가지 먹어봤는데 제가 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진짜 대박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근데 양념이 참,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맛있는 냉동식품으로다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만 안녕히 계십시오. 충성!
Do you love me?